예, 이제 논에 물 대려고 예, 모다 정비 좀 하고 이제 보려고 예, 왔는데 참 예, 구리선을 전선을 새 걸로 깔았어요. 이 사람들은. 남들은 전선 깔았고, 근데 <laughs> 전선 깔은 예, 이유가 이렇게 전기선을 다 잘라갔어요. 누가. 구리값이 비싸다 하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저기까지 전선을 연결해서 스위치를 달아가지고 예, 이렇게 해가지고 예, 모다를 돌리는데 예, 저기 있으신 분들은 <laughs> 모다 두 개도 훔쳐가고 예, 전선 여기 있는 거 다 걷어가지고 가고 했다고 하네요. 그래 전선을 또 새로 깔았는데 예, 이 전선을 쓰려고 가져간 사람들은 이 케이블 타이를 자르고 가져가겠죠. 근데 케이블 타이를 못 놔두고 그냥 전선만 끊어가 갔다고 합니다. 예. <laughs> 새로 이제 이분도 전선 까셨고, 저희는 다행히 모다에 이 호수가 다 박혀 있어 가지고 예, 호수가 박혀 있어 가지고 예, 모다는 예, 가지고 가지 않았네요. 이제 도둑놈도 급하게 훔쳐가야 되니까 이제 이런 거는 못 가져가죠. 다 풀어야 되니까. 여기 모다가 3개 있었는데 한 개는 뭐 사라졌고 <laughs> 예, 고물장사 소행인 것 같습니다. 예. 저기 위에 분은 모다를 뭐 2개 하고 뭐 전선하고 한 돈 100만원, 100만원치 정도 손해를 봤다고 합니다. 와, 이 시골에 이제 구리값이 비싸다 하니까 참 별의별 도둑놈들이 예, 설치네요. 그러니까 지금 오늘 전선을 깔라고 가지고 왔는데 또 고물장사가 걷어갈 것 같아 가지고 예, 한 1, 2주 있다가 진짜 물 댈 때, 예, 물 댈 때 예, 모다를 이제 설치 다시 하면서 전선 설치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상당히 기분 나쁘네 이거. 여기는 뭐 경찰도 안 다니고, 아, 자체적으로 뭐 순찰을 돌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모다에도 뭐 라카치를 해놓든지 하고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